자, <laughs> 케토식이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 가장 큰 부작용은 일단은 위장관에서 비롯된 증상들 아까 말씀 잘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그 외 대표적인 뭐 여러분들 들어보실 것 같은데 키토플루를 이제 키슬님도 경험해 보셨나요?
오, 네, 물론이죠. 키토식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런 키토플루 증상을 경험하게 될 수 있고 저도 경험해 봤었는데요. 이거는 탄수화물 대사로 막 돌아가던 몸이 지방 대사로 전환이 될 때 일어나는 증상이거든요. 근데 이것의 양상은 사람마다 아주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실제로 과거에 케톤식을 반대하던 진영에서 이러한 증상을 근거로 케톤식이 위험하다 이렇게 주장을 많이 펼쳤었는데 그 실험 기간이라는 게 2주 내로 되게 짧았었고 해당 증상은 보통 2주 정도 지속되다가 사라지는 게 대부분이라는 점을 되게 간과한 실험이었어요. 전문가들은 이 시기에 글리코겐이 빠져나가면서 수분이랑 나트륨이 부족해지는 거를 원인으로 지목을 하고 있고 그래서 대책으로 사골국에 소금을 조금 넉넉하게 타서 마실 것을 권장하기도 하고요. 앞서 우리 소장님께서 말씀해주신 심플 야채 스프? 이것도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특별한 병증이 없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하는 이야기고요. 케톤식을 시작하기 전부터 병증이 있으셨던 분들은 섣불리 케톤식을 시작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반드시 의사의 처방과 지도하에 시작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소장님, 저도 궁금한 게 있는데요. <laughs> 키토제닉 식이처럼 제한된 식사를 아동들한테 추천해 주신다고 했는데 아직도 이걸 하시는 분들도 아동의 키토제닉에 대해서는 또 전문가들도 의견이 되게 많이 갈리는 상태고요. 성장이 중요한 아이들에게 고려해야 되는 다른 부작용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일단 성장에 크게 부작용이 있다라고 생각되지는 않는데요. 왜냐하면 성장에 필요한 주 영양 성분은 탄수화물이 아닌 이제 단백질과 지방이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이제 키토식이는 이제 탄수화물을 극도로 이제 제한하는 것이어서, 그래서 저탄수화물 고지방산 다이어트를 하다가 지방의 양을 늘려서 이제 키톤을 잘 이용할 수 있는 이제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하다가, 그리고 이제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제가 뭐 계속 평생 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네.
그리고 키톤을 몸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한 달에서 6개월 정도 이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해서 몸 상태를 만들어 놓은 후에는요, 언제라든지 키톤을 몸에서 이용할 수 있는 키토제닉에 적용된 상태라고 하는 적용된 키토제닉의 저탄고지를 유지하라고 이제 전 말씀드리긴 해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부가적으로 이제 덧붙이자면 키토제닉 다이어트의 부작용보다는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지속적으로 할 수 없는 어려움이 있는 거는 같습니다. 여전히 식이가 얼마나 두뇌 건강에 중요하다는 사실이요, 잘 알려져 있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키토제닉 식이의 효과보다는 효과에 대한 의문점들만 이제 증폭이 되어서 이런 극단적인 식이를 지속적으로 믿고 따라하기는 저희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많은 어려움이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돼요. 더군다나 이제 온 가족이 키토 식이를 하는 것도 아닌데 뭐 아이만을 위해서 키토제닉 식이를 준비한다는 어려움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이제 키토제닉 식이를 한다고 하면 온 가족이 같이 <laughs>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 이제 성공 확률도 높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만성 뇌질환 환자나 혹은 인적 문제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도 처음에 권유해드린 식이는 저탄고지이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요, 조금 더 제한되는 저탄고지를 하시다가 키토제닉 식이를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완성형으로 키토제닉 적응형 식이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키토를 처음 시작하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도 키토인으로서 꼭 이야기해주고 싶은 팁들이 있을까요?
되게 많은데요. <laughs> 첫 번째로는 케톤 수치에 집착하시지 마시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저 케톤 수치가 0.34밖에 안 나오는데 어떡하죠? 이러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저 케톤 수치가 막 4, 5가 나와요. 잘하고 있는 건가요? 이런 식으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케톤 수치만 가지고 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잖아요. 케톤은 만들어지고 있지만 잘 활용을 못해서 높은 걸 수도 있고, 만들어진 만큼 많이 사용해서 잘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케톤 수치에 절대 집착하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그렇죠, 네.
그다음 두 번째는 남의 식단을 무작정 따라하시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많은 분들이 카페에 많이 들어가셔가지고 다른 분들이 어떻게 성공했는지 성공담을 보신 다음에 나도 그렇게 되겠거니라고 생각하시고 자기 식단에 그냥 아무 생각이나 필터링 없이 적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은 100명이 있으면 100명이 다 몸 상태가 다 다르단 말이죠. 그런데 남의 거 무조건 따라한다고 내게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저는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탄고지식으로 시작을 했다가 이렇게도 바꿔보고 저렇게도 바꿔보고 하면서 내 몸에 잘 맞는 비율과 식단을 찾아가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과정을 좀 힘들어하지 않으세요, 근데?
힘들죠. <laughs> 힘들지 않다고 얘기하면 거짓말이긴 한데요.
네.
저는 이 과정을 겪는 게 사실상 장기적인 관점에서 가장 쇼컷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요. 왜냐하면 한 번만 고생해서 뭐가 나한테 잘 맞는지 찾아놓으면 그 과정을 다시 반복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렇죠. 밀가루나 당 끊기가 어려운데 혹시 오래 유지하시는 비결이 있어요?
네. 이 경우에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끊기가 어렵다고 느끼는 것 자체가 대표적인 중독의 증상이거든요. 중독을 결코 가볍게 보지 마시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우리 사회는 중독이란 말을 진짜 너무 가볍게 사용해서 그 심각성을 좀 희석시키는 경향이 있는데, 중독은 정말로 무서운 질병이고, 중독 물질을 대할 때 아, 끊기 어려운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끊는 거를 되게 쉽게 포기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끊기가 어려울수록 반드시 끊어내야 되는 음식이라는 자각을 항상 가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음식을 대하는 태도가 이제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밀가루나 이제 유제품을 좀 끊어보시라고 이제 말씀드리긴 하는데 대부분의 반응들이 이제 좀 굉장히 극렬하게 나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 나 밀가루 막 유제품 먹어봤더니 너무 안 좋아서 끊어야 되겠어 하신 분도 있고, 야, 밀가루 유제품 먹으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잘 사는 사람도 있고 <laughs> 나도 아무 문제 없는데 얘도 먹고 쟤도 먹고 나도 먹는데 그러면 왜 팔어?
네.
왜 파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와가지고 막 이제 댓글을 다시는 거죠. 왜 밀가루 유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나쁘게 얘기하느냐.
우리나라 산업 다 망한다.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럼 그걸 왜 파는 거라고 하는데 사실은 턱 하는 순간이거든요, 사실은.
네.
근데 뭐 저희가 이제 공장식 농업도 그렇고 공장식 축산업도 그렇고 사실은 공장식으로 모든 이제 음식들을 만들게 되면서 이런 쪽에 계신 키토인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은 야, 이건 음식이 아니라 쓰레기야 라고 하지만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네.
쓰레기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어쨌든 뭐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들으면 아직도 저도 마찬가지고 키슬님도 이제 그런 밀가루 유제품에 대해서 뭐 얘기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고 좀 그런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한테 모르겠어요.
네.
딱 뭐라고 정확히 답을 내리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사실 좀 어려워요, 여러 가지로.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진짜로 밀가루나 유제품을 드시고 정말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까지 굳이 이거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은데, 근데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지금 괜찮다고 나중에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는 정말 모르는 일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제가 실제로 받았던 댓글 중에 하나가 너 같은 XX 때문에 우리나라 쌀농업 다 망한다 이런 거를 실제로 받아본 적이 있어요.
아, 네.
근데 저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게 내 몸에 들어와서 내가 몸을 망치는 게 더 위험한 거지 우리나라 산업사회, 농업사회 막 이거보다는 내 몸이 건강한 게 훨씬 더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아까 제 식단에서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초반에는 타이트한 키토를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건강한 탄수화물을 조금씩 넣고 있거든요. 몸이 어느 정도 케톤 상태에 적응하고 많이 건강해지고 대사가 활발해지고 좋아지면 그렇게 조금씩 탄수화물을 집어넣어도 무리 없이 케톤식을 이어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장기적 관점에서 정말 아예 쌀과 밀가루 평생 네버 먹지 말자 이런 거는 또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토 경험자로서 이제 꼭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네.
네, 있죠.
<laughs>
<laughs> 키토식을 하든 다른 식단을 하시든 중요한 것은 무엇을 더 먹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것을 식단에서 배제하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미 우리는 더 이상 과잉될 것도 없는 세상에서 너무나도 포화된 상태에서 살고 있고 이거보다 더 좋기도 힘든 세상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좋은 것을 먹는 것보다 나쁜 것을 빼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손을 많이 거친 것을 배제하고 최대한 자연에 가까운 것을 또 내 경제적, 사회적 상황을 고려해서 먹으려는 노력을 해야 건강하게 우리가 식이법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 뭐 너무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그리고 이제 이런 팁들을 좀 얻으시려고 하면요, 유튜브에는 뭐 아몬드 파우더나 호박이나 단호박 혹은 고구마, hemp seed를 이용해서 팬케이크나 빵 간식들을 만드는 여러 가지 팁들이 있어서 사 드지 마시고 <laughs> 집에서 만드실 수 있다라고 하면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요, 좀 달지 않은 딸기를 제외한 베리 종류를 갈아서 코코넛 오일이라든가 프락토 올리고당과 섞어서 샤베트로 만들어서 먹는 것도 이제 아주 맛있게 아이스크림을 대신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그리고 약간의 노력과 관심을 기울이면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귀찮다는 이유로, 그리고 이제 시간이 많이 든다는 이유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하지 못했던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정보를 이제 다시 한번 요약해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토제닉 식이에 대해서 오늘 정말 생생한 경험으로요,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고 생각되는데요. 키토제닉이 다이어트 목적으로 이제 많이 사용되는 식이긴 하지만 뇌 건강을 회복하는 아주 중요한 식이라는 것을 이제 널리 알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를 통해서 저희도 부모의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이를 서로서로 전달하고, 그리고 이제 그걸 통해서 아이들의 뇌 건강이 회복되는 기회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를 위해서 너무나 수고해주신 <laughs> 키슬님께 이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조만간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라고 하면 좋겠네요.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기쁜 마음으로 달려와서 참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